손 옥수님이요? 이은경님도 오셨어요? 아, 접수했고요.
말티재에서 찍어오는 거라고.
너무 세.
이거 식으면 저기다가 넣을 거야. 이거 여기 낙엽 찌올이야. 근데 여기 그냥 먹기는
어디 있어요, 낙엽?
간장 조금 넣을까요? 아니.
택시 편에 보내면 되지. 그래. 파는 게 아니 택시비가
하나 봐, 하나 봐. 두 개는 넣어봐. 두 개는 안, 두 개 넣어.
나무로 다 져서야 안 될 것 같아.
넣어봐, 그래. 왜 이래, 이래. 그걸로 하지 마요.
예, 아, 좋습니다.
많이.
좀 더 많이. 아, 예, 고맙습니다.
그거 몇 개 넣었어?
끊임없는 노력과 체계적이고 안정적인 운영으로 미래지향적인 국가습길로 지정되는 크나큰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보은, 괴산, 문경, 상주까지 있습니다. 오늘은 보은만 걷습니다. 왜? 보은이 가장 여러분들이 걷기 좋고 좋은 고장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찌되었건 오늘 걸으시면서 여러분들 아무 탈 없이 무탈하게 잘 걸으시고 많은 기념품과 맛있는 점심까지 드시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러분 행복한 걷기가 되십시오. 여러분 사랑합니다.
10월 말에는 국가숲길로 지정된 아름다운 숲길입니다. 오늘 걸으시는 곳에는 소나무, 단풍나무가 잘 들어서 있습니다. 걸으시면서 가을산의 아름다운 정취도 느껴보시고 또 일상에서 쌓였던 스트레스도 후를 털어버리는 정말 즐겁고 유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그 산외면 새마을 지도자 협의회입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네. 네, 또 그리고 그 옆에는 우리 그 한돈에서 우리 그 시식회를 갖고 있습니다. 우리 그 먹거리를 제공할 한돈 회원분들에게도 감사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속리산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을 합니다. 그리고 또 걷기를 하면 건강해진다고 하죠. 예, 오늘 걷기를 통해서 그동안 쌓인 스트레스 훌훌 날려버리시고 힐링의 시간 되시길 바라겠으며 여러분 모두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것 누리시길 바랍니다. 완주 요령은 목탁봉에서 첫 번째 인증 도장을 받으시고 말티재 정상에서 두 번째 인증 도장을 받으시어 소량공원으로 내려오는 원점 회귀가 되겠습니다.
둘, 셋. 예! 좋아요. 자, 왼쪽 시작. 하나, 둘, 셋.
네, 아미고 팀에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본 행사를 기획하시고 정말 차질 없이 준비하신 최원석 사무국장님과 또 기타 그 직원 일동에 대해서 대단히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행사를 추진함에 있어서 약 50여 분이 자원봉사자로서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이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또 행사의 꽃이라면 뭐 경품이라고들 이렇게 많이들 말씀을 하시는데 저희들은 둘레길 행사로서 참신하고 그다음에 건전한 그런 경품 문화를 좀 개선을 해보자 해서 한 몇 분만이 받아가는 그 고가 고품의 경품은 받는 분의 잠시의 기쁨일 뿐이고 또 전혀 못 받아가신 분들의 많은 아쉬움을 많이 남기 때문에 그것을 좀 개선하기 위해서 모든 분들이 조그마한 성의라도 이렇게 함께 나누는 그런 선택을 했습니다. 널리 양해해 주시고요. 그리고 여기 좀 앞에 보이는 요 상품이 전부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요 경품 끝나면 제가 최고의 선물을 모두에게 드릴 겁니다. 그걸 기대하시고요. 그리고 오늘 긴 시간 많이 걸릴 것 같아서 빨리빨리 비가 올 것 같아서 일정을 축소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거기 모든 분들에게 나눠주신 그 고추장은 우리 보은 청정 농산물로 만드는 우리 시골 동네 할머니분들께서 손수 만들으신 그 장입니다. 그냥 많진 않지만 정성을 좀 받아주기를 바라면서 먼저 오늘 저기 경품을 후원해 주신 분들이 우리 산내면 장갑 부녀의 대추 5박스, 그리고 박혜희 대표님께서 포도주 4박스, 이래팜 대표님께서 잡곡 10개, 주식회사 정화 대표님이 나물을 10개, 그리고 꽃사랑 아트 대표님이 화분 3개, 박기열 대표님이 고춧가루 2개를 선물하셨습니다. 그래서 추첨은 먼저 우리 저기 보은 둘레길 운영위원장이신 정원식 위원장께서 추첨을 5분을 해드리겠습니다. 대추즙입니다.
555번, 425번, 913번, 마지막입니다. 641번.
마지막으로 저기 나가시는 분 잠깐만 뒤돌아보십시오. 제가 주실 선물이 있습니다. 진짜 마음에서 제가 드리는 선물이에요. 자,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하늘이시여, 여기 계신 모든 분들에게 천운을 주시고 만복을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이번 행사를 아주 원활하게 이렇게 마치게 된 점을 가장 기쁘게 생각합니다. 우리 집행 저기 스태프분들과 봉사자 회원 여러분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면서 내년에는 더욱더 성숙하고 더 성대한, 화려하고 성대한 행사로 여러분들을 모시겠습니다. 안녕히 들어가십시오. 그리고 가실 때는 이 좌측으로 나가시면 차가 많이 밀리니까요. 말티고개를 이용해 주시면 나가시면 좀 편하게 갈 수 있을 것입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우리 그리고 도와주신 분들 너무 고맙습니다.